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약 하세요의 백승만입니다. 우유주사 들어보셨지요? 주사 한 방이면 3초 안에 잡니다. 그런데 이 약이 마약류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마이클 잭슨의 죽음, 그 뒤에 바로 이 약이 있었습니다. 바로 프로포폴입니다. 수면을 돕는 약은 오래전부터 있었지요. 수면제의 대표적인 물질은 아편이지요. 거기서 나온 모르핀 같은 물질이 수면제로 쓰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알약으로 먹는 수면제도 좋지만 가끔은 순식간에 사람을 재우는 물질도 필요합니다. 이런 물질은 수술장에서 주로 쓰였어요. 혈관으로 투여해야 하는 이런 류의 마취제를 정맥마취제라고 부릅니다. 수면제로 쓰던 물질들은 대부분 정맥마취제로 사용 가능했어요. 모르핀이나 펜타닐과 같은 강력한 수면제도 정맥마취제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면제는 너무 강력하잖아요. 그보다는 조금 더 짧게 작용하고 부작용도 덜한 정맥마취제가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1980년대 프로포폴이 개발됩니다. 프로포폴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일단 효과가 빨라요. 주사 맞으면 예전에는 열을 셌잖아요. 자, 들어갑니다. 숫자 열을 세세요. 이제 열도 못 세요. 색까지도 제대로 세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죠. 다음, 회복 시간도 짧고 환자들의 기분도 좋아요. 잠을 푹 자게 하기 때문이죠. 부작용도 모르핀과 같은 정통 마약에 비해서는 조금 덜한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 부작용으로는 우선 저혈압이 있어요. 수술장에서 잠들었는데 혈압이 떨어지면 위험하겠죠. 두 번째 부작용은 호흡마비예요. 호흡근이 마비되어서 사람들이 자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죽어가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위험한 부작용에 더해서 프로포폴의 단점이 하나 더 추가됩니다. 바로 프로포폴에 해독제가 없어요. 프로포폴에 버금갈 정도로 많이 쓰는 정맥마취제에 미다졸람이라고 하는 약이 있습니다. 이 약도 잘 재우고 잘 깨웁니다. 그런데 환자들의 후기를 보면 약간 불쾌감을 느껴요. 자고 일어났는데 뭔가 개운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이죠. 가끔 환자가 몽롱한 상태에서 의사와 대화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환자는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여러모로 환자에게는 좀 불쾌하고 불편한 정맥 마취제예요.
그런데 이처럼 단점이 많은 미다졸람을 왜 쓰느냐 하면 미다졸람은 해독제가 있어요. 환자가 숨을 쉬지 않을 때 특정 약물을 넣어주면 호흡근이 움직이며 숨을 쉬게 됩니다. 그런데 프로포폴은 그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포폴을 투여했을 때 부작용으로 사람이 숨을 안 쉬게 되면 반드시 인공호흡 실시하고 기계식 호흡기를 설치해야 합니다. 여기에 저혈압도 나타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따라서 프로포폴을 쓰는 곳이라면 반드시 전문 인력이 상주하고 계속 지켜봐야 하는 것이죠. 이 프로포폴이 문제가 된 건 기분 좋은 수면이라는 이유로 의료진과 같은 전문직들에게서 남용되면서부터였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이 단잠의 유혹에 빠졌고 중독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 프로포폴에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게 된 결정적 계기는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의 죽음이었어요. 마이클 잭슨이 2009년에 공연을 준비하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잠을 못 자고 그 다음날 오전까지 밤을 셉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결국 오전 10시까지 잠을 못 자다가 주치의한테 프로포폴 주사를 맞고서 겨우 잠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의사가 바로 자리를 비워요. 의사가 프로포폴을 쓸 수는 있죠. 그렇지만 이미 잠을 거의 24시간 못 잔 사람을 앞에 놔두고 그 자리를 비우면 안 되잖아요. 바로 옆에서 항상 어떤 사태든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리를 비웠다가 마이클 잭슨은 숨을 못 쉬고 겨우 그날 2시간도 안 돼서 사망하게 됩니다. 보통 유명인의 돌연사는 일반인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마이클 잭슨이 죽고 나서 사람들도 프로포폴로 인해서 죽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전 세계적으로 경종을 울린 셈이죠. 우리나라에서도 프로포폴 중독 사건이 여럿 있었습니다. 거제의 한 병원장이 환자한테 프로포폴을 놨다가 그 환자가 죽은 거예요. 이 사람은 꽤 오랫동안 프로포폴에 중독되어 있었고 보통은 10cc 주사하면 한 서너 시간 정도 잡니다. 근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중독이 되어서 많은 양을 주사를 맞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100ml씩, 즉 100cc씩 맞는 그런 날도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결국 환자가 사망하게 되었고 의사는 시신을 몰래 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완전 범죄가 될 리 없잖아요. CCTV나 목격자 증언을 토대로 범인은 바로 검거됩니다. 프로포폴은 본인이 잠들어 있다가 죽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중독돼서 남용한다면 상당히 무서운 약이지요.
프로포폴 그 자체는 의료진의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쓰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약이에요. 식약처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쓰게끔 합니다. 이 정도 썼을 때는 안전하다는 말이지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호흡과 혈압과 같은 부작용을 대처하기 위해 프로포폴을 쓰는 곳이라면 반드시 전문 인력이 상주하고 계속 지켜봐야만 합니다. 2011년 우리나라에서는 프로포폴을 마약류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지정하게 됩니다. 당시 반발을 하는 곳도 꽤 있었지만 현실에 맞춰 법을 엄격하게 제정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치는 선제적으로 훌륭하게 대처한 사례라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약을 만든 사람이 2018년에 노벨상에 버금가는 좋은 상도 받아요. 레스커상이라고 하는 상입니다. 그만큼 외국에서는 프로포폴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반증이지요. 프로포폴은 잘 쓰면 생명을 살리는 약이지만 오남용하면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